수능 시험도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을 앞둔 요즘 아르바이트를 구하려는 청소년들이 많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일한다는 것에만 만족하지 말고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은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용성 기자입니다.
두 달 전부터 대학가 파스타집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손유진 씨. 강의 시간을 피해 일하면서 받은 시급은 올해 최저임금을 조금 웃도는 오천오백 원이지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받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주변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렇게 급여를 받을 때가 지났는데 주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받을까 그렇게 할 때도 있고.
지난해 일한 경험이 있는 청소년 사백칠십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주요 근로관계법과 관련한 아홉 개 사항 가운데 평균 세 개를 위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임금 문제가 가장 많았고 휴식시간 위반, 동의 없는 연장근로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이십사 시간을 하다 보니까 그 임금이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높아요. 수익에 비해서.
정부가 정한 올해 최저임금은 시간당 오천이백십 원, 내년에는 오천오백팔십 원입니다. 일을 하는 청소년이나 고용하는 사람은 최저임금 이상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또 임금과 근로시간, 업무 내용 등을 문서로 남기는 근로계약서도 작성해야 합니다. 이를 근거로 분쟁이 생겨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사 일 이상 치료해야 할 정도로 다쳤을 때는 사업주가 아닌 산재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고삼 학생들은 보통 이제 만 십팔 세 이상이기 때문에 그 학생들은 별도의 어떤 보호자 동의서나 가족관계가 필요 없이 본인의 이름으로 근로계약서 체결하는 게 가능하고요.
고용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는 고용노동부 상담센터인 일삼오공 번으로 전화를 걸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용성입니다.